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왜 너 안 해? 빨리 지금 해.
Mia familia.
네, 저희가 지금부터 만두 만두 그리고 별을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. 지금 촬영하시다가 남는 손가락 있으시면 살포시 손가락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네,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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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반짝반짝반짝반짝 저희가 신호 드릴 테니까 함께 아주 과감하게 과감하게 해주시면 다 같이 과감하면 괜찮을 거예요. 자, 해볼까요? 네?
금요일인데 만두 이행시 한번 해주세요. 만.
만만하냐 내가? 두. 너도.
One, two, one, two, three, go!
형 미안해요.
콜롬비아 딤섬.
No, Italian ravioli.
왔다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 만두.
자, 시간이 왔습니다. 자, 남는 손가락으로 자, 과감하게. One, two, three, 아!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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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o, dos, tres, cuatro.
만두 만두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한 번 더. Uno, dos, tres, cuatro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오늘 MCQ.
MCQ?
Mio fratello.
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tarting boy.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 내가 죽던 살던 이 세상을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 너를 다시 만나면
얼마나 기뻐할지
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미오프라텔로 써니보이 나의 형제,
나는 닿을 수 없는 곳.
미오프라텔로, 미오프라텔로, 미오프라텔로. 만
만만하야 내가.
두
두렵습니다. 공연이 끝난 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저기요.